출근길 묵상 365 2021년 2월 25일 무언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대학에 들어갈 꿈을 가진 16살 소년이 있었습니다. 미국 웨스트버지니아 햄프턴 대학에 도착한 소년은 학장에게 찾아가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학장은 보잘것없는 흑인 소년에게 강당 청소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소년은 주님, 제 꿈을 이루어 주소서라고 기도하며 열심히 청소를 했습니다. 저녁에 학장이 와서 보니 청소 상태가 완벽했습니다. 소년은 두 번이나 강당 구석구석까지 청소했습니다. 입학 허가를 받은 소년은 후일 그 학교의 학장이 됩니다. 노예의 아들로 태어나 미국의 교육자와 연설가가 된 부커 워싱턴입니다. 흑인의 경제 자립을 돕기 위한 터스키기 기술학교도 설립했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37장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창세기 37장 5절에서 11절. 요셉의 꿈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그의 미래에 대해 알려주신 일종의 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 요셉이 장차 하게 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꿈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지는 못했을 듯 합니다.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될 것 정도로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분명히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형이나 아버지와 같은 가족들이 요셉의 꿈에 대해 분명하게 깨닫고 화를 내며 반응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이 꿈을 통해 보여주신 인생 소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결과론이지만 요셉이 자신의 꿈을 형제들이나 부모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지 모릅니다. 자신의 꿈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한다면 굳이 그 꿈을 알릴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에 꿈을 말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좋지 않았다면 두 번째 꿈을 꾸었을 때는 말하지 않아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통해 보여주신 소명이 분명하다면 사람들에게 뻐기지 않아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요셉은 두 번이나 꿈을 꾸었습니다. 형들과 아버지의 반응을 보고 짐작했고 시간이 흐르며 그 꿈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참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데 왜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 애굽으로 끌려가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지 분명히 꿈을 꾸게 하셨는데도 왜 어려움을 겪을 때 막아주시지 않는지 답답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에도 무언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이해하지 못해도 무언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요셉에게는 꿈을 통해 소명을 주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음을 기억하겠습니다. 요셉처럼 답답하고 이해 안 되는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인생 소명을 점검하고 확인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 저희 인생을 통해서도 의도하신 역사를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게 저를 주장하여 주소서. 꿈을 이루시는 방법을 하나님이 결정하심을 알게 하여 주소서. 답답해하기보다 오늘 주어진 일과 삶에 충실하며 침묵 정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